어휴.
어, 어, 앉아있어, 앉아있어, 앉아있어.
어, 예, 예.
날씨 많이 춥죠?
어, 그러게요.
보자. 전인권 씨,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
아, 올해 스물여섯입니다.
지금 사는 곳은?
경기도 안양.
음, 안양이면 여기까지 얼마나 걸리죠? 네.
한, 한 삼십 분?
괜찮아요, 출근?
어, 그럼요. 삼십 분인데.
어, 일해 본 적은 있어요? 네요.
현장 경험은 없어요.
힘들 건데.
괜찮습니다.
아니 근데 학교도 좋은 곳 나오셨는데 목수를 왜 하시려고 하는 거예요?
일단 멋있잖아요.
어. 좋아요. 그러면 일단 일은 언제부터 할 수 있어요?
어, 지금은 좀 추워가지고 설 지나고 해도 될까요?
<laughs> 근데 그러면 우리가 인력을 바로 충원해야 되기 때문에 그럼 다른
아, 그럼 내, 내일부터라도 네, 하겠습니다.
어, 괜찮아요?
아, 그럼요. 네.
어, 어, 농담으로 말하시면 안 되는데.
네. 아, 어, 해야죠. 네.
어, 내일 현장 주소를 내가 넣어 드릴 테니까 내일부터 일단은 한번 해봐야 아는 거니까 어, 내일 현장에서 출근하시고 일단 뭐 우리 회사에 궁금한 점은 없습니까?
혹시 저를 어떻게 가르쳐 주실 거예요?
어떻게 할만해요?